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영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저의 첫 샤넬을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laughs> 따란! 바로 <laughs> 이 아이인데요. 너무 너무 귀엽죠? 제가 이거를 구매를 하려고 그날 잠실 롯데백화점이랑 갤러리아, 현대백화점, 샤넬 플래그십 스토어 총 4군데를 갔거든요. 오후 2시 반쯤에 갔었는데 웨이팅도 아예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 정도인가. <laughs> 그래서 왜 오픈런을 하는지 알겠는 거예요. 다른 곳은 아예 들어가지도 못했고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득템을 했습니다. 제가 이거를 거의 3주 전에 샀는데 <laughs> 이 유튜브 언박싱을 찍으려고 그대로 모셔놨거든요. 그래서 <laughs> 저도 되게 오랜만에 보는 아이예요. 그래서 같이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아, 이거를 근데 테이블 없어가지고 여기 위에 올려야 되나? 일단 오늘은 이 샤넬님께서 주인공이니까 이 주인공님을 위주로 촬영을 해볼게요. 일단 쇼핑백 이렇게 담아주셨고 이렇게 정말 예쁜 카멜리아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정말 이 쇼핑백 하나로도 여심을 자극하는 그런 쇼핑백이고, 제가 이거를 지금 언박싱 해야 되는 거를 일단 좀 사진으로 좀 남길게요. 제가 샤넬은 처음이라 <laughs> 인증샷 좀 찍고 시작할게요. 자, 이렇게 인증샷을 엄청 많이 찍었고요. <laughs> 자, 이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샤넬님 구도 맞추고, 네, 좋습니다. 드디어 언박싱을 세상에나 풀어보도록 할게요. 아니, 이 샤넬 끈도 너무 감성이야. 얘는 정말 고이고이 아껴둬야겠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따라란. 와우, 이거 또 찍어야 했는데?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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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찍어야 되나? 잠깐만요. <laughs> 샤넬님, <laughs> 왜 이렇게 인증샷을 많이 찍게 만들죠? <laughs> 또 한번 찍어볼게요. 자, 이제 진짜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너무, 너무 예쁘다, 그쵸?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지?
아, 이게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이게 꽃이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꽃을 이렇게 떼서 이건 어디 여기다 붙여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풀러요? 짜라란. 아! 이렇게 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고급진 샤넬 박스 <laughs> 오픈해보도록 할게요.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여기 보증서 같은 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영수증을 같이 담아주셨어요. 제가 이거를 어디서 샀냐면 저는 이걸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고요. 8월 4일 날 구매를 했는데 오늘이 8월 22일. <laughs> 거의 정말 3주가 지났네요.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샤넬 영수증 이렇게 들어있고요. 어머, 더스트백도 너무 고급스럽다. 지금 블랙이라서 잘 안 잡히는데 엄청 부드러운 세무 느낌이거든요. 더스트백도 이렇게 고급스럽고 이렇게 짠 오픈을 해보면 따라란. <laughs> 이거 한번 오픈해볼게요. 따단. 요거는 약간 흠집 나지 말라고 잡아주는 것 같아요. 짜라란! 저는 이 지갑을 구매를 했어요. 제가 이걸 왜 구매하게 됐냐면 샤넬 미니백이 요즘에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 미니백도 가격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니백을 사고 싶은데 이 지갑 사이즈랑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했어. 이 지갑에다가 체인을 연결하면은 미니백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딱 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체인을 파는 곳을 찾아봤어요. 근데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체인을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저는 로맨티코 페르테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 여기가 스마트 스토어에서 제가 검색을 했는데 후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대가 조금 있었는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laughs> 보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스트랩을 연결할 수 있는 카드랑 이렇게 스트랩을 같이 구매를 했어요. 이건 가죽인 줄 알았는데 부직포네요? 이걸 내가 15,000원 <laughs> 주고 샀다고? 이거는 조금 실망스럽긴 한데요? 그리고 스트랩.
어머, 진짜 고급스럽다. 그러니까 이게 후기가 어땠냐면은 이 가죽 질감이 이 캐비어 느낌을 잘 살리고 이 골드 컬러도 노란빛이 도는 게 아니라 진짜 딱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골드빛 있잖아요. 그런 컬러여가지고 이게 후기가 너무 좋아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지금 여러분 이렇게만 봐도 지금 너무 딱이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만 봐도 완전 그냥 완전 세트야! 근데 지금 컬러랑 이 질감이 완전 완전 똑같은데요? 보이세요? 완전 똑같죠? 이거 후기가 좋을 수밖에 없네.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다. <laughs> 원래 체인을 한 10,000원 정도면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50,000원인가 주고 샀어요. 근데 퀄리티가 너무 괜찮다, 이거는. 그래도 샤넬인데 좀 티가 나는 체인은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는데 이미 많은 분들이 이런 방법으로 샤넬을 미니백으로 만들어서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일단 무게감도 조금 묵직하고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제가 이거를 같이 산 이유가 여기에는 연결을 시킬 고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고리를 끼워서 여기에다 쏙 넣어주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샤넬님 여기 잠시 대기. 자, 이렇게 카드에 체인을 걸었어요. 이 샤넬을 오픈을 해서 짜잔, 오픈을 해서 하나를 빼고 여기 위에다가 쏙 넣어볼게요. 근데 이게 나는 가죽인 줄 알고 시켰는데 부직포라서 조금 그렇게 막 탄탄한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체인을 이렇게 양쪽 옆으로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얘를 닫아서 헉! 여러분! 미니백 완성됐어. 아니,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그냥 미니백이야. 여러분, 이거 진짜 완전 꿀팁이지 않아요? 진짜. 여러분, 그냥 이거 샤넬백이에요. 이렇게 옆에서 봐도 진짜 티 하나도 안 나거든요? 봐봐요. 옆에 이렇게 옆모습 보면은 이게 티가 하나도 안 나요. 이게 가죽 질감이랑 이 골드 컬러가 똑같아요. 그래서 진짜 몰라. 이거 말 안 하면 진짜 몰라요, 여러분. 단돈 100만 원으로 미니백 득템하는 방법. 이 진짜 감쪽 같죠? 여러분, 그리고 저는 클래식 라인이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해서 이 클래식 라인으로 구매를 했는데 나는 이 클래식 말고 다른 디자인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디자인으로도 구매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클래식 라인이 가장 예쁘더라고요.
이 체인 가격을 정확하게 알아봤더니 45,000원이고요. 안에 넣었던 이너 지갑은 15,000원입니다. 체인은 라이트 골드에 길이는 108cm로 했고요. 그리고 카드는 스몰 사이즈에 2번 고리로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길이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저는 짤막하게 들고 싶어서 108cm를 선택했습니다. 이거 한번 매볼게요. <laughs> 어머! 세상에 여러분. 어머 세상에. 너무 내가 원했던 길이감인데요? 약간 살짝 이 정도 오는 길이감 원했거든요. 너무 딱이다. 여러분 제 키는 162cm입니다. 이렇게 체인도 진짜 너무 고급스럽고 진짜 딱 제가 원했던 길이감이에요, 여러분! <laughs> 너무 귀엽다. 얘보다 더 길어졌으면 안 예뻤을 것 같아요. 지금 딱 너무 예쁘죠? 이렇게 크로스로도 할 수 있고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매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매도 되고 아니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게 고리가 있으니까 이 고리를 빼가지고 해볼게요, 한번. 저도 안 해봤는데 <laughs> 이 고리를 여기다 넣으면 되겠다. 그쵸? 이렇게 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진짜 별거 다 한다. <laughs> 얘를 지금 이렇게 허리에다 맸거든요? 여기 옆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줘 볼게요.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은데? 여러분 딱 돼요, 딱 돼. 이거 봐. 이렇게 딱 되는데? 여기서 한 바퀴 돌려주고 여기 카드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에 이렇게 쏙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gasps> 여러분 어떡해. 이 웨이스트백도 완성이잖아. <laughs> 살짝 크긴 한데 그래도 그럴싸하죠, 여러분? 와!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뻐. 미쳤나봐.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 딱 이런 느낌. 제가 원했던 바로 그 느낌이라고요, 여러분! <laughs> 진짜 여러분 완전 만족도 100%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laughs> 너무 만족스러운데? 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너무 리액션 위주로 찍었던 것 같아서 이 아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고자 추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가 반지갑으로 선택한 이유는요, 카드 지갑 형태도 있어요. 근데 카드 지갑 조금 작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큰 사이즈를 원해서 반지갑으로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저는 가죽은 무조건 캐비어를 좋아해요. 램스킨은 조금 반딱반딱 거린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뭔가 샤넬 고유의 그런 느낌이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캐비어로 골랐고, 그 다음에 금장이랑 은장이랑 너무 고민을 많이 했는데 실물로 가서 보니까 작은 거는 금장이 훨씬 고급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 갔을 때 클래식 라지가 있어가지고 클래식 라지도 매봤었는데 오히려 큰 거는 금장보다는 은장이 훨씬 예뻤어요. 근데 이제 작은 거는 금장이 예쁘더라. 그래서 반지갑에 캐비어, 금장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스트랩은 은색도 있으니까 이 금장, 은장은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반지갑, 캐비어, 금장으로 선택을 해서 이렇게 미니백을 제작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즐샤하세요. 안녕. <laughs> 짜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의 샤넬 언박싱을 보여드렸어요. 와! 제가 정말 간단하게 지갑으로 미니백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 그러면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
I is your.